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게 무슨 꽃인지 아시겠어요? 양파꽃 아니고요. 어, 마늘꽃입니다. 코끼리 마늘이 이렇게 뽑지 않으면은요, 쫑이 자라가지고 이렇게 꽃이 핀답니다. 어, 꽃이 처음 피었을 때는 분홍빛을 띠면서 너무 예쁘거든요. 그래서 꽃 보겠다고 마늘을 캐지 않았습니다. 작년에 이제 마늘 심을 때 코끼리 마늘을 처음 심었습니다. 처음 제법 많이 심었어요. 근데 겨울에 다 얼어 죽고 조금 남았길래 그냥 많지 않으니까 예쁜 꽃 보자 하고 이렇게 그냥 두었더니 어, 밭에 풀이 나가지고 또 난리네요. 이날이 칠월 삼일이었는데요. 어, 비 그친 틈을 타서 이렇게 마늘을 캤습니다. 코끼리 마늘은 그 마늘 주아가 어, 마늘 통 옆에 붙어 가지고 이렇게 같이 나옵니다. 지금 이렇게 다닥다닥 붙어 있는 거 있잖아요. 이게 다 코끼리 마늘 주아입니다. 원래는 엄청 많이 달리더라고요. 근데 제가 좀 늦게 캐는 바람에 어, 캐다 보니까 땅 속에서 많이 이제 녹아버렸더라고요. 그리고 이 코끼리 마늘은 마늘 통도 엄청 크고요. 그리고 마늘 쪽도 엄청 큽니다. 제가 캐면서 이제 보니까 어떤 거는 거의 제 주먹만 한 게 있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. 코끼리 마늘 이제 만드는 방법은 이 주아를 이제 심어 가지고 통마늘을 만드는 거죠. 어, 그리고 그 통마늘을 또 심으면은 이제 쪽마늘이 나오는데요. 근데 꼭 주아가 아니더라도 어, 이 쪽마늘 있잖아요. 이걸 쪽을 내 가지고 심으면은 코끼리 마늘이 이제 나오더라고요. 작년에 제가 이렇게 쪽을 내 가지고 쪽마늘을 심었거든요. 그랬더니 올해 이렇게 이제 주아가 달린 채 어, 쪽마늘이 된 거죠. 어, 근데 이 코끼리 마늘은 쪽을 내보면은 일반 마늘하고 굉장히 크기가 차이가 납니다. 제가 해보니까 약 두 배 이상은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. 그 정도로 쪽이 크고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이게 칠월 삼일이면 제가 벌써 장마가 오고 했잖아요. 그런데도 어, 이 마늘이 되게 짱짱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잘 썩지도 않는 것 같아 가지고요. 내년에는 이 코끼리 마늘을 한번 심어 볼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근데 이 씨앗을 준 지인이 코끼리 마늘은 맛이 없대요. 그래서 이제 조금 망설여지기는 하는데요. 그래도 이제 올해 수확한 이 주아하고 이 쪽마늘하고 같이 심어 가지고 한번 잘 키워 가지고 이제 어 맛을 볼 참이랍니다. 이거는 제가 그냥 한번 까서 비교해 본 겁니다. 일반 마늘 큰 거에 속하는 마늘하고 이 코끼리 마늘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 본 거예요. 코끼리 마늘이 진짜 크긴 큽니다. 코끼리 마늘이 한동안은 굉장히 좀 이렇게 붐을 일으켰는데요. 요즘은 그렇게 많이 막 재배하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. 어쨌든 작년에 이제 코끼리 마늘 처음 심어 가지고 올해 처음 이렇게 칠월 달에 수확을 했답니다. 감사합니다.